재무상담 머니큐 시작하겠습니다. 안내 다시 한번 드릴게요. 자, 우리 가정 상황에 맞춘 재무 어떻게 설계를 해야 되는지 시작을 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 자, 전문가와 함께 알아보시죠. 일팔공공 오팔팔일 키움에셋 플래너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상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상담 받아보신 분들 만족도 정말 좋거든요. 이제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바로 전화 주세요. 자, 오늘 함께할 두 전문가 인사드려야 되겠죠. 키움에셋 플래너의 김창원 지점장님 나오셨고요. 천강욱 센터장님도 함께합니다. 어서 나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우리 시청자님 어떤 사연을 가지고 또 찾아오셨는지 바로 만나뵙도록 할게요. 자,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자, 어떤 부분 궁금해서 저희에게 연락 주셨는지요?
네. 네, 저희가 그 지금 신혼이 이제 결혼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예.
월급 재테크에 대한 전혀 그런 기초 지식이 없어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궁금해서 연락을 드렸거든요.
아, 네네. 음. 네. 자, 일단 결혼 생활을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신혼부부시다 말씀을 주셨고요. 아, 지금 직업적으로 두 분이 다 교사시네요.
네. 네, 네, 네.
직업적인 특성도 있으시고 소득과 함께 지금 어떻게 아, 자금을 꾸려가고 계신지 생활비를 한 백만 원 정도 잡으셨고요. 일단 집을 소유하셨기 때문에 뭐 이런 주택 관련 대출은 없는 상황이시고 어, 적금과 종신보험 있으신데요.
네, 네,
지금 이 은행 예금 삼백만 원이요, 시청자님.
네,
저희가 여유자금으로 알고 계획을 세워드리면 될까요?
네, 네. 아, 여유자금이 아니고 이제, 아, 그렇죠.
예.
여유자금이 맞아요. 네네네.
아, 여유자금 성격으로.
맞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자, 두 분이 이제 신혼부부시니까 이 방송 함께 하시는 이제 처음 또 가정을 꾸리신 어, 시청자님들께도 유용한 시간 될 것 같은데 시작이 참 중요해요.
네.
음.
정말 어떻게 재무계획을 세워야 하는, 하냐는 게 이제 혼자 벌다가 두 분이서 벌면 금액도 커지고 출발을 잘해야 또 끝이 좋다 이런 말이 있기 때문에 자, 하나하나 좀 보겠습니다. 일단 삼성생명의 종신보험을 두 분이 다 가지고 계신 상황이에요. 우리 시청자님 본인도 어, 지금 십육만 원, 부인 되시는 분도 십이만 원짜리 상품을 가입하셨는데 자, 이거 잘 들어가신 상황이에요. 어떻게 상품 구성 적절하다 보십니까?
음, 우선 몇 가지 질문사항을 좀 드리고요.
예.
안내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어, 시청자님 목소리 뭐 잘 들리세요?
예, 잘 들립니다.
예, 우선 저기 늦었지만 결혼 축하드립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그, 그 종신보험 지금 삼성생명에 가입하고 계시잖아요.
네.
네네네.
요게 언제 정도에 가입하신 겁니까?
제가 그때 고등학교 이제 삼 학년 때니까 한 열아홉 살, 스무 살 때쯤 들었던 것 같아요.
어,
지금 십 년 정도 됐네요.
아, 열아홉 살에 종신보험을 가입을 하셨네요.
상당히 어릴 때 또 들어가셨어요.
네네.
아, 그럼 혹시 납입 기간은 좀
예.
네.
짧게 구성돼 있네요. 금액 보니까 나이, 그 나이 정도 되면 한 칠만 원 정도 대가 맞는데 지금 보니까 한 십오만 원 정도 되다 되는 거 보니까 납입 기간을 좀 짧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데 납입 기간이 어느 정도 되나요?
네. 네. 아, 네. 어, 저 이십 년 만기로 알고 있거든요.
아, 그렇게요.
음.
네네.
그러면 지금 현재 어느 정도 납입을 하셨나요?
어, 지금 백사십 세, 한 십일 년 정도 나이 됐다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럼 이제 구 년 정도 남으셨네요.
네네.
아, 그리고 특약은 아, 갱신형이 계속 삼 년 갱신형으로 돼 있나요?
사십 세 만기니까요. 어, 예, 삼 년 갱신형으로 돼 있어요.
아, 우선 그 어, 납입 기간은요,
네.
네.
종신보험이 사실 어, 짧은 것보다는 길게 좋습니다. 왜 그러냐면 일반적으로 요즘 나오는 그 종신보험 같은 경우는 어, 암이라든지 뭐, 어, 치명적인 질병에 걸렸을 때 납입 면제 기능이 있거든요.
음.
그래서 보험료를 납입하지 않아도 보장이 계속 되는 그런 기능들이 있기 때문에
음,
아, 납입 기간을 길게 하는 게 좋다고요.
좀 길게 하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어, 예, 예.
나중에 이게 다시 이제 종신보험이나 이, 이 방송을 보시는 분 같은 경우 납입기간을 좀 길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음.
지금 보면은 삼 년 갱신형 같은 경우는 우리 시청자님께서 백 세까지 계속적으로 삼 년마다 갱신되는 보험료를 납입하셔야 되기 때문에 좀 부담이 되실 수가 있을 것 같으세요. 그래서 어, 주계약, 주사망보험금을 좀 놔두시고 나머지 특약들은 어떻게 구성되는지를 저희가 좀 봐야 되겠지만
음.
네네.
특약을 삼, 삼 년 갱신으로 백 세까지 한다 그러면, 어, 정말로 좀, 어, 어, 그보다 좋은 상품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갈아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상품 자체가 특약에 대해서는 백 세까지 계속 갱신을 내셔야 되는 거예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아, 부담 상당하실 수 있겠네요.
그리고 시청자님 혹시 주계약이요,
예.
네네.
사망보장금이 어느 정도 돼 있나요? 우리
사망보장금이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일억으로 알고 있습니다.
아,
일억.
아, 일억.
네.
사모님도 똑같이 일억 정도 되시나요?
아, 어, 아니요. 제 아내는 조금 더 작아요.
아, 작, 작으시고.
한, 한 육천만 원, 칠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음.
네.
그리고 그러면 이제 사망보장금을 선정할 때 시청, 시청자님, 그 연봉이 지금 보니까 약 삼천백만 원 정도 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러면 자기 연봉의 한 다섯 배, 여섯 배 정도를 일반 사망보험금을 가져가는 게 이제 좋은 거거든요.
아, 조금
그래서
네.
부족하신 것 같아요.
보면 한 일억 오천에서 이억 정도가 이제 적당을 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나중에, 어, 오천만 원에서 한 일억 정도를 정기보험으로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로 하면 그 정도 금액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정기보험을 좀 가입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우선적으로 우리 남편님과 사모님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보험은 이 종신보험이 아니라 실손 의료비 보장보험이에요.
네. 네.
맞아요. 실손이 없으시네요.
네, 그래서 지금 보니까 실손 의료비가 사실 내가 병원에 가서 실제적으로, 어, 비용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보장이 돼야 되는데
네.
음.
사실 실손 의료비 보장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암이라든지 뇌혈관, 심혈관, 그리고, 어, 질병이나 상해로 인해서 일상생활 장애가 되었을 때, 그 다음에 일상생활 배상책임 같은 그런 담보를 넣어서 실손의료비 보험을 가입하시고요. 아까 말씀드린, 예, 두 분 모두 말-, 가입하시고, 아까
두 분 모두. 네.
네.
말씀드린 그 삼 년 갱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시-, 삼 년 갱신은 없애버리고, 그리고 이 실손보장의 특약으로 구성되면 보험료가 그렇게 많이 안 나올 것 같습니다.
어, 일단 종신보험에서도 지금은 십오만 원 이상을 내고 계시는데
아,
그렇죠. 예.
그런 여러 가지 특약을 빼고 주 사망 보장만 챙긴다면 많이 좀 다운이 되겠네요.
예, 그리고 주사망 보장 금액도 사실은 감액을 좀 하고 정기보험이라는 아주 싼, 싸면서도 이제 가장의 사망 리스크를 해지할 수 있는 상품으로 갈아탄다면 굉장히 좀 저렴하게 보험료를, 아, 체인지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예. 추가를 하고, 예. 네네. 그렇다면 지금 사망보장은 두 개 정도로 챙겨가셔라라는 조언으로 정기보험을 아, 대신 비용 부담이 없는 선에서 추가가 가능하다.
예, 보험을. 네네네.
일단 급선무는 두 분이 모두 실손을 꼭 하나씩 아, 챙겨가시는 게 중요하겠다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일단 비용도 절감되면서 놓치셨던 보장은 또 함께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지금 적금이요. 우리 시청자님이 십이만 원.
네.
아, 또 아내 되시는 분이 오만 원, 게다가 여유 자금은 또 삼백만 원 정도가 있으신 상황이기 때문에 자, 지금 이 적금에 대한 컨설팅이 좀 맞게 들어가 있는 건지 또 따져봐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센터장님이 좀 봐주시겠어요?
네네. 어, 질문 좀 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그 적금 지금 현재 어, 내고 계신 금액이 십이만 원인데, 아, 혹시 어느 회사에 언제 가입하신 그 상품이신가요?
네. 어, 이 년 정도 됐고요. 그 다음에 흥국생명에 가입돼
네네.
아,
있어요.
아, 흥국생명의 납입 기간은 혹시 얼마 정도시죠?
네. 네. 납입 기간이 십 년이고 오 년 거친 정도 이렇게, 이렇게 돼 있을 걸 알고 있어요.
네네. 십 년 내시고 오 년 거치 후, 즉 십오 년 후에 찾는 어, 금액이시군요.
네. 네, 네, 네.
네네. 그러면 저축보험을 지금 가입하신
네.
아, 네.
상태이시고요.
네.
예, 그리고 그, 어, 부인 되시는 분도 지금 오만 원씩 내고 계신데, 이 상품은 혹시 어느 회사에?
네. 어, 이거는, 이것도 한 이 년 정도 됐고, 그다음에 요거는 저기 주택청약이라고 하네요.
네.
아, 그래요.
아, 네네.
예, 예.
그럼 주택 청약 종합저축, 어, 지금 가입하신 하신 거군요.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관련해서 하나 좀 더 여쭤볼게요. 지금 현재, 어, 아파트 거주하고 계신데, 아, 지금 우리 시청자분 소유로 되어 있다고 하셨잖아요.
네. 네.
예, 이 아파트는, 어, 현재 뭐 은행 대출이라든가 뭐 이런 그 대출이 있는지 아니면은 순수하게 이제 그 순자산을 가지고 구입하신
네, 네, 네. 네.
음,
것인지 말씀 좀.
아, 예. 대출 없고 그냥 순자산으로 갖고 있습니다.
아, 네네네.
네.
어, 훌륭하십니다.
어, 능력남이세요.
예.
<laughs> 네.
음, 어쨌든, 예, 그러면 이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 <laughs> 네.
일단은 현재 가입하신 그, 어, 직접 가입하신 십이만 원짜리 흥국생명의, 어, 저축보험 같은 경우는 저희가 사실 방송을 통해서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기도 한데
네.
음.
현재 이제 공시이율 상품이에요. 그래서 네. 은행 적금보다는 어, 상대적으로 같은 기간 같은 금액을 넣었을 때 어, 많은 돈을 수령할 수 있게끔 해주는 건 틀림없는 사실입니다만 그 보험사의 공시이율이 그 시중 금리 플러스 알파 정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알고 계신 것처럼 은행 금리가 이미 일 퍼센트대에 지금 진입을 한 상태이거든요.
그렇죠. 네.
그래서 그 시간이 갈수록 최저금리에 가깝게 떨어질 것이고 또 보험사의 이런 상품들은 어, 사업비, 즉 그 수수료가 한 팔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를 차감하고 나머지 금액이 그 저축 목적으로 운영이 되기 때문에
십이만 원에서 사업비 떼고.
네, 그렇죠. 예, 그러니까 결국 물가 상승률을 따라잡기도 어려운 금액을 어, 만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될 겁니다.
그렇죠. 예. 음.
그래서 어, 가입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상황이기 때문에 약간의 손실은 좀 있겠지만 그렇더라도 어, 변액 상품으로 같은 기간 운용하는 거면 그렇게 갈아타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그 현재 아파트 이제 본인 소유로 돼 있으신 아파트를 가지고 계신데 그
네.
네.
이제 부인께서 지금 청약저축을 넣고 계시잖아요.
음.
그래서 어떤 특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면 이미 이제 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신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저축 통장도 조금 다른 목적으로 좀 전환해서 어, 다른 상품으로 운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혹시 뭐,
네.
아, 두 분이 뭐 함께 가셔도 될 것 같고요.
예, 특별히 혹시 무슨 그 가지고 계신 이유가 있으신지 뭐 추가적으로.
변액 쪽으로. 음.
글쎄요, 근데 하, 제가 뭐 이런 건 잘 사실 뭐 제 재테크에 대해서 듣지를 못했는데
네.
네네.
주변 사람들 얘기를 들어보면 사실 은행에 이렇게 저금을 하는
네네.
음.
것보다 부동산을 조금 가지고 있는 게 더 나중에는 더 도움이
예, 예.
아.
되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들어가지고요, 제가.
네네. 아,
네네.
약간 그쪽에 대한 더 확대를 원하시는 것 같아요.
시간이, 예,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 길게는 말씀 못 드립니다만
네.
네.
부동산 만약 투자하기를 원하신다면 공부를 정말 많이 하셔야 되고요.
네.
어, 그리고 그 또 한 가지는, 어, 구매를 하실 때, 매입을 하실 때에 순자산이 그 집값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확보하신 이후에 그 대출 금액을 파-, 삼십 퍼센트 미만으로 해서, 어,
네. 음.
음.
사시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건 추후에 상담을 더 해드리겠습니다.
네, 저희가 또 자세하게 상담을 좀 드리겠고요.
네.
일단 저축보험을 들어가셨는데 십이만 원 넣으셨으면 그게 십이만 원이 차곡차곡 쌓이는 게 아니다.
네.
사업비를 상당 부분 떼고 모아가기 때문에 뭐 원금이라던가 그 이상의 이자를 아주 크게 기대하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라는 지적이 나왔거든요. 따라서 뭐 변액 상품 관련해서도 좀 조언을 주시는 것 같은데 여유 자금도 꽤 되세요. 때문에 지금 이 출발하는 신혼부부가 정말 잘 이제 재무 설계를 해가신다면 뭐 말씀하신 부동산을 비롯해서 또 큰
음.
네.
자산으로 불려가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전반적인 상황은 어떻게 계획을 세우는 게 좋다 보세요?
네.
예, 시청자님, 가장 궁금한 사항이 이제 재무 설계를 어떻게 하는 거가 참 중요한 거잖아요.
예.
그래서 오늘 그 부분에서 잠깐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우선 그 화면을 잠깐 이제 보여드릴 텐데요.
네.
음, 재무 목표를 일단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목표를.
예를 들어서 지금 결혼을 하셨는데요.
예.
결혼 안 한 미혼 같은 경우는 아, 재무 목표를 설정하실 때 나는 오 년 뒤에 결혼할 거야.
네.
그리고 기간과 목표 금액을 설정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러면 오 년이란 기간과 정확한 뭐 삼천만 원 정도의 금액의 목표 금액이 생기면 그게 재무 목표가 이제 설정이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재무 상태 분석을 이제 합니다.
네.
나의 아, 부채와 자산의 현황들, 그리고 수익과 지출, 현금 흐름표를 통해서 내가 지금 가처분 소득으로 얼마 정도의 자금을 가지고, 아, 이 저축을 할 수 있는지 투자를 할 수 있는지를 이제 분석하게 되고요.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따른 행동 계획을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행을 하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사실 지출 통제와 주기적인 모니, 모니터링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계속 점검을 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지출 통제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신혼부부시기 때문에 좀 도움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예. 음.
어, 다음 화면을 제가 잠깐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차 소유하고 계시죠?
네네, 들고 있습니다.
네, 근데 뭐 A라는 분과 B라는 분을 제가 이제 그 좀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제 다음 화면을 좀 띄워주시면요. 어, A라는 분은 지금 B라는 분과 같이 소형차를 예, 구입하고 예, 구-, 이제 소유하고 계십니다. 근데 A라는 분은 현금 삼천만 원을 가지고 계시고요. B라는 분도 삼천만 원을 가지고 계십니다.
음.
근데 A라는 분은 지금 당장 중대형 자동차를 사고 싶으세요. 그래서 그 자금을 삼천만 원 꼭, 그러니까 힘들게 모아온 돈과 그리고 육백만 원을 이제 들여서 삼천육백만 원 자동차를 이제 사게 됩니다.
네.
그러면 이 A라는 분은 오 년 뒤에 한 차량 가격이 이제 좀 떨어지겠죠.
그렇죠.
한 천이백만 원 정도밖에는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 좀을 참았다가 오 년 뒤에 이제 자동차를 산 경우를 보면 이 B라는 사-, 분은 일단은 대형차를 구입하지 않기 때문에 한 달에 삼십만 원 정도의 여유자금이 또 생깁니다.
음.
그 자금과 그리고 원래 모아놓았던 삼천만 원을 한 오에서 칠 퍼센트를 굴리게 되면 한 육천만 원 정도를 이제 오 년 뒤에 아, 가지게 되는 거죠.
아. 아, 차이가 커지네요.
예, 그러니까 자동차 하나를 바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차이를 내기 때문에 사실 재무 목표도 중요하고 여러 가지 실행도 중요한데 내가 지출 통제를 얼마나 잘하느냐에 따라서 재무 목표를 아, 완성하느냐, 그 다음에 완성하지 못하느냐가 판가름이 나고요.
예, 예. 음. 아.
마지막으로 저, 그러니까 체크할 게 재무 목표와 재무 주치의가 옆에서 이제 도와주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요.
음.
여기 보시게 되면 A와 B가 십삼 년 뒤에 어, 목적 자금을 이제, 어, 목적을 가지고, 어, A라는 상품과 B라는 상품을 십삼 년 뒤에 이제, 어, 목적과 기간을 정하고 이제 가입했다고 보면,
백만 원씩 십삼 년간을 투자했을 경우에요.
그렇죠. 근데 A라는 사람이, 어, 재무주치의랑 잘 설계를 해서 A라는 그런 십삼 년 뒤에 그런 그 좋은 상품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옆에 B라는 상품을 보면 한 팔십삼 년도나 팔십사 년도를 보게 되면 어, 수익률이 좋잖아요.
네. 음. 좋았다가, 예.
그죠? 그러면 A라는 사람이 사실 이 상품을 재무주치의가 옆에 없으면 사실 해지하게 됩니다. 어, 나 이거 <laughs> 필요 없는 것 같아.
음.
그냥 지금 잘 나가는 B라는 상품으로 갈아탈 거야.
네네.
그리고 막, 막상 십삼 년이 되면 B라는 상품은 사실 수익률이 굉장히 별로 좋지 않죠. 그리고 결국에는 예, 지금 이제 피델리티 마르지 않는 펀드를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요.
음, 이게 지금 펀드로 지금 예가 나오고 있네요. 예. 예, 예.
결국 내가 목적과 기간을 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변에 재무 주치의가 있지 않으면 내가 매년 매년마다 흔들릴 수가 있다는 거죠.
음.
예, 그래서 중간중간에, 예, 중간중간에 내가 이 상품을 잘 가입했는지 그리고, 어, 잘 못 가입했는지를 주기적으로 좀 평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조언이 필요하죠. 예. 음. 자, 신혼부부시니까 월급이 두 명분으로 늘어납니다.
네네.
내가 혼자 벌 때보다 숫자도 커졌고요. 때문에 잘 굴려가셔야 또 앞으로 뭐 자녀도 태어나실 거고 그 여러 가지 충실한 가정경제를 키워가실 수 있을 텐데 지출 통제가 상당히 중요하다는 점을 저희가 지금 봤어요.
네.
차 뭐 늦게 사면 이렇게 또 달라진다는 점 예시를 주셨는데 지출 통제라는 게요.
네.
저도 참 배워야 될 것 같은 게 어떻게 해야지 현명하게 이걸 딱 통제할 수 있는 건지 버는 거보다 참 쓰는 게 더 어떻게 보면 까다롭고 어렵더라고요.
네, 지출 통제하는 방법, 그 첫 번째 단추라고 할 수 있는 부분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네.
만약에 첫 단추를 잘못 깨게 되면 열심히 단추 다 잠근 다음에 다시 풀어야 되거든요.
예, 예. 음.
예, 그런 일을 하지 않으려면 우선적으로 잠깐 화면을 좀 보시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럴까요?
예, 그 첫 번째는 새는 돈을 찾아야 된다라는 건데요. 이거는 이제 가계부를 잘 써, 써야 된다라는 이야기인데 가계부를 쓰기 위한 몇 가지, 몇 가지 조건들이 있어요.
음.
그 무조건 가계부를 작성만 하면은 별로 의미는 없고 각각 그 지출 항목을 정해야 됩니다.
네.
우리 집에서 예, 쓰는, 어, 지출 항목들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항목을 정하고 항목별로, 어, 매달 사용해도 되는 목표 금액을 정하셔야 돼요.
구체적이네요. 어. 음.
그리고 그 목표 금액을 만약 초과해서 사용하시게 된다면 예를 들어 외식비를 십만 원을 정했는데 만약에, 어, 외식비가 이십오 일쯤 됐는데 십만 원을 초과하는 상황이 돼버리면 그때부터는 외식을 하지 말아야죠.
네. 아, 목표에 충실하게, 예, 계획대로.
말일까지는. 예, 예. 그래서 초과하는 금액은 줄이도록 최대한 노력을 하셔야 되고 이렇게, 어, 월 일 회씩 점검을 하시게 되면 한 삼 개월 정도 지나면 우리 집에서 쓰는, 어, 비용이, 지출하는 비용이 얼마인지 확정이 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이 그 시청자분 같은 경우도 실제로 우리가 삼백만 원씩 저축할 여력이 있는 집인지 아니면은 그보다 적은 금액 또는 더 많은 금액을 저축할 수 있는지를 알 수 있게 되는 것이고요.
아, 그렇겠죠. 네.
참고로 그 밑에 화면 계속 보시면 그 각 대분류별로 그 지출 항목들이 여러 가지 나와 있습니다.
네.
어, 참고로 이제 가게에서 쓰는 비용들은 이런, 어, 항목들로 나눠져 있는데 특히, 어, 빨간색으로 이제 점선을 표시해 놓은 비정기 지출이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네, 맞습니다.
경조사비 뭐 이런 것들이네요. 예.
경조사비나 명절 선물이나 뭐 또 두 분이 함께 뭐 여행을 간다든가 이럴 때 쓰는 여가비, 이거는 정해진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이 금액을 준비하기 위해서 별도로 가처분 소득을, 어, 매달마다 일정하게 준비를 하시면서, 어, 우리 월 수입의, 아, 월 그 지출 금액의 세 배 내지 여섯 배 정도를 준비를 하시, 하시는 것이 좋고요.
어, 그럴 수도 있죠. 음. 네네. 음. 네.
그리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 보장성 보험료가 있는데, 보장성 보험료는, 어, 자신의 월 소득의 아, 십 퍼센트 이내에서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우리 시청자님 일단 보험 측면에선 종신보험 약간 손 대셔야 되겠다. 실손을 새로 가입하셔야 되겠다 알려드렸고요. 자, 적금도 지금 성격이 약간 안 맞을 수 있기 때문에 추가 상담이 필요하다는 점. 지금 삼백만 원 재무 설계 궁금해하셨는데요. 자, 구체적인 어떻게 좀 크게 불려가실 수 있는 방안들 다시 한번 전화드리겠습니다. 조금 더 기다리셨다가 자세하게 상담 받아보시길 바랄게요.
네.
예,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 시청자님 신혼부부셨어요. 자, 어떻게 맞춤 재무 설계가 가능할지 또 나중에 또 어떤 만족을 보이실지 또 기대가 되는데요. 다음도 어떤 궁금증 있으신지 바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사연 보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열 살 자녀를 둔 주부입니다. 남편은 현재 자영업을 하고 있는데 매달 백만 원 정도는 저축 여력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노후 준비는 전혀 안 되어 있어서 걱정인데요. 어떤 연금 상품에 가입하는 게 좋을지 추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작년까지는 소득이 빠듯해서 가족보험은 생명보험에 실손보험만 넣어서 가입이 되어 있는데요. 지금은 남편 사업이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서 안정적인 소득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보험 가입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함께 알려주세요.
네, 연금자 붙는 상품 정말 많죠. 시중에 워낙 또 광고도 많기 때문에 또 권유도 많고요. 어떤 게 정말 좋은 상품인지 고민이 되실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님도요. 이제 노후 준비를 위해서 자, 어떤 연금을, 어떤 은퇴 자금을 만들어 갈까 고민을 하시는데 센터장님, 어떻게 고르는 게 현명한 거예요? 정말 어렵더라고요.
네, 보통 우리가 그 연금, 은퇴자금 준비하실 때에 가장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자금으로, 어, 변액 유니버설이나 변액연금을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맞아요. 많이 나오죠.
예, 그런데, 어, 그 사람의 연령이라든가 또 투자 성향에 따라 상품이 또 조금씩 달라질 수도 있거든요.
음.
어, 예를 들어서 만약에 그, 음, 원금 보장이 되지 않으면 가슴이 벌렁벌렁거리고 또 손발이 벌벌 떨리시는 분이면, 어, 이 불안해서 사실은, 어, 원금 보장 되지 않는 변액 상품에 돈을 넣기가 굉장히 어렵겠죠.
어, 그렇죠.
그래서 오늘 잠깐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은 상품은 현재 사십오 세이시니까 우리 의뢰인께서 어, 사십오 세 이상 그리고 한 오십 대가 가입하시기에 적절한 원금 보장을, 보장이 아니라 원금뿐만 아니라 초과해서 이익을 확정적으로 보증을 해드리는 그런 변액연금 상품을 조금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아. 추가 이익도 확정이 된다고요?
네네.
예.
어, 그 참고로 잠깐 화면을 좀 보시면요.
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일정한 기간 납입을 하시고 또 거치 기간을 일정하게 가져가시게 되면 이 옆에 나와 있는 지급 비-, 비율이라고 되어 있는 이 금액을, 어, 최저 지급을 보증을 해드리는 거죠.
음. 네네.
최소한 이 정도 금액은.
아.
예를 들어서 오 년 내시고 칠 년 거치하면 백이십 퍼센트는 보증이 되는 것이고요.
백이십 퍼센트.
원금 대비해서.
예.
그리고 오 년, 어, 내시고 십오 년을 거치하시게 되면 내가 낸 원금의 이백 퍼센트를 확정적으로 보증을 해드리는 겁니다.
이건 뭐 바뀌지 않고 무조건 주는 거죠.
네네. 최소 이 금액은 실적 연금으로 수령하실 땐 지급을 해드리는 건데, 예를 들어 이 사십오 세 남성 같은 경우 월 백만 원씩 칠 년을 내시고 십 년 거치하시게 되면 원금이 기본 보험료 팔천사백만 원이 들어가고요.
예. 아. 음. 네.
그리고 추가 납입으로 수수료가 물론 전혀 없는, 어, 기본 보험료 금액만큼 팔천사백을 넣으시면 총 납입한 보험료가 일억 육천팔백만 원이 됩니다.
그렇죠. 그 정도 들어갔을 때.
예. 그리고 십 년 거치한 이후에 육십이 세가 될 때 만약에 원금으로, 아, 연금으로 수령하시게 되면, 물론 실적연금으로 수령하시게 된다면 최소한 원금의 백육십 퍼센트가 되는 이억 육천팔백팔십만 원을 지급을 해드린다는 거죠.
네.
물론
아, 십 년을 그냥 놓으면, 넣어 놓으면 일억 육천이 아니라 이억 육천을 받게 된다고요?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래서 이자 수령액만 최소 일억 팔십만 원을 더 받게 되는 것인데, 근데 장점은 이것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아, 네. 네네.
다음 화면 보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자, 예를 들어서 이억 육천팔백팔십만 원을 가지고 이게 이제 연금 산정 기간이라고 이 금액을 나눠서 몇 년 동안 받을 것인가를 결정하게 되거든요.
예. 음. 아, 받는 기간.
예, 예. 그래서 만약에 이십 년 동안 나눠서 받는다라고 한다면, 어, 매해마다 오 퍼센트씩 받는 것이고요.
예.
그러면 천삼백사십사만 원을 받겠죠.
음.
그러면 이렇게 천삼백사십사만 원을 첫 해에 받, 수령을 하게 되면, 어, 첫 해 지나면 남은 돈이 이억 오천오백삼십육만 원이 남습니다. 그러면 매해마다 연환산 수익률이 오 점 이육 퍼센트만 발생이 되더라도, 어, 최초에 지급한 금액 이상인 이억 육천팔백팔십만 원이 넘는 돈이 다시 만들어지는 것이죠.
네. 수익률이라는 건 그 넣었던 자산을 그쪽에 운용했을 때 수익이 오 퍼센트가 넘으면 다시 또 내가 원래 찾기 전처럼 올라가네요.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그 금액이 그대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어, 결론적으로는 여기 이제 무한대 표시가 되어 있는데 이십 년 동안 만약에 수령을 하시는 금액으로 오 점 이육 퍼센트 정도의 시장 수익만 나오게 된다면 이분은 백오십 세까지 사셔도 이 돈을 다 받고도 남는 돈 이억 육천팔백만 원이 넘는 돈을 물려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네. 음. 아, 어떻게 보면 이자만 받으면서 계속 원금은 그냥 지켜가는 상태가 되는 건데 이거 나중에는 어떻게 상속이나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상속 그대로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어, 이런 상품들 잘 활용하시면 원금 보장에 대한 그 필요성을 느끼시는 분들은 예, 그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됩니다.
아, 네네. 예. 어, 원금 이상이네요.
예, 예.
기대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은데 이 상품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실 것 같아요. 계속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보장성 보험도 간단하게 이거 이거는 들어가세요 라고 말씀을 주시고요.
음.
자세한 건 이제 전화 상담해야 될 것 같은데.
예. 지금 나이가 그 어린 자녀가 있기 때문에 정기보험, 아, 권, 그 가입을 권유를 좀 해드릴 거, 해드리고 싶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생명보험의 실손 의료비 보장은, 아, 운전자 보장이라든지 그 다음에 아, 일상생활 배상책임 같은 담보가 들어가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에, 실손 의료비 보장을 가입하실 때는, 아, 손해보험의 상품을 가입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아, 마지막으로 자주 발생되는 수술비 같은 경우를 이제, 아, 들어가셔야 되는데요.
손해보험사로. 음.
지금 화면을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예. 아, 예. 지금 이십일 대 질병 수술비라고 해서, 어, 어떤 회사는 칠 대 수술비를 보장하는 경우가 있고요.
음.
어떤 회사는 십사 대 수술비만 보장받을 수 있고 어떤 분은 십육 대 수술비만 보장받을 수 있으니까요.
네.
이런 것들을 잘 점검해서 내가 가입하고 있는 그 실손 의료비 보장의 수술비 특약들이 이런 것들을 잘 보장을 하고 있는지를 좀 체크할 필요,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아. 다양한 보장을 챙겨가시고 싶으신 분들은 역시 또 상담 문의 주시면 되겠지요.
예, 예, 예.
어, 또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분들 일팔공공 오팔팔일, 이 연금도 상당히 매력적이네요. 전화 주셔서 자세하게 꼭 한번 정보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두 분 말씀 오늘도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